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라클 선 다육일기입니다. 오늘은 핑크 마리아와 멘도사 삽목하는 영상을 준비하였어요. 지난번에 선물 받은 자구 핑크마리아 두 개와 어, 멘도사를 한 십 일 정도 꼬들꼬들하게 잘 말려 두었어요. 멘도사이고요. 그리고 멘도사는 한 풀분에 다같이 한꺼번에 합식하기로 하고, 핑크 마리아는 이 작은 풀분에다가 하나씩 뿌리를 잘 내릴 수 있도록 심어주도록 할게요. 맨 밑에는 중립 마사토를 깔았고요. 중간에는 배양토를 넣었어요. 그리고 한 위에 이 센티미터 정도 남은 곳에는 상토만 올려주는 거예요. 그리고 핀셋을 이용해서 마리아를 속으로 넣어서 심어줄게요. 배양토에는 상토가 이십, 삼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가지만 상토 위에서는 뿌리가 더 잘 내리니까 맨 위에는 상토만을 올려주었어요. 그리고 소립 마사토를 이용해서 마감 처리를 해주고요. 저는 이 핑크 마리아가 지금 이 조그만 모습이 이쁜데 원래 이 아이는 크게 자라는 아이라 어, 한 삼, 사 개월에 한 번씩 큰 풀분으로 계속 옮겨주면 금방 대품으로 키울 수 있는 그런 품, 품목이라고 합니다. 저도 한번 크게 한번 키워볼 예정이랍니다. 완성된 모습이고요. 그리고 멘도사는 이렇게 분류를 해두었어요. 줄기가 휘어져 있는 것과 그리고 줄기가 반듯한 것을 어, 나누어서 키가 크고 반듯한 줄기가 된 것은 중간에다가 심어주고, 그리고 줄기가 휘어져 있는 것은 화분 사이드 쪽으로 바깥쪽으로 바라볼 수 있게 그렇게 심어줄게요. 제가 처음에 상토 위에 그대로 멘도사를 합식을 다 하고 마감토를 하려고 하니까 멘도사 잎장들이 너무 많아서 마감토 넣기가 어려웠어요. 그래서 다 빼내고 다시 상토 위에다가 소립 마사토로 마감토를 먼저 해주고 나서 핀셋의 힘을 이용해서 모두 멘도사를 합식하여 주었답니다. 키가 크고 곧은, 그러니까 줄기가 반듯한 것부터 중앙에서부터 시작을 하였어요.
멘도사는 워낙에 잎꽂이도 잘 되는 아이고 그리고 뿌리도 잘 내리는 아이라서 이렇게 많이 한꺼번에 합식을 하면 어떤 모습으로 자라줄지 기대가 되네요. 이렇게 중간, 중앙에 다 맞추었으면 줄기가 좀 휘어져 있는 아이들을 사이드 쪽으로 그리고 화분 바깥을 쳐다볼 수 있게 돌아가면서 어, 심어 주었어요. 장마 중인데도 오늘 하루는 대전에는 햇볕이 났다가 그리고 시원한 바람이 불었다가 그렇게 다육이들에게 좋은 날씨였답니다. 비는 오지 않았고요. 그리고 다 심고 나서는 한 번 더 사이드를 돌아가면서 작은 마사토로서 어, 자리를 한 번 더 다져 주었어요. 마감 처리를 다 해주고 나서 손으로 높이를 눌러서 다 같이 한 번 더 맞춰 주었고요. 마지막에 완성되고 나서 스프레이로 자리를 잘 잡을 수 있게 물 스프레이를 한번 살짝 뿌려 주었고요. 이 여름을 잘 나고 뿌리를 잘 내려서 건강한 모습으로 자라주었으면 좋겠어요. 사진으로도 한번 모습을 남겨보았어요. 멘도사가 이쁘게 합식된 것 같으죠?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